그냥 편안하게. 그래서 여러 겹이 있는 거죠. 자, 끊어진 부위만 표시하면 요래 넣고요.
음,
자, 그런데 동그라미를 아까 하나 그려놓잖아요.
그렇습니다.
이거를
중심이 되네.
하나 그려놓고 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이 틀에 맞추게 돼요, 사람이. 그래서 틀에 맞출 때는 멈춰섰다가 이렇게 꺾으면서 그리세요.
음,
나뭇가지가 조금씩 그리다가 멈춰줍니다. 음, 이렇게도 갔다가 어긋나게도 했다가 응, 그냥 응, 왔다 갔다 삐뚤삐뚤하게.
이, 이게, 이것도 괜찮네. 음, 왔다 갔다.
그리고 한 번에 다 이어지지 않아도 됩니다. 따로따로 내가 부분적으로 필요한 것만. 음. 이렇게 해서 이거를 물감으로 하셔도 되고 본인이 들고 계신 볼펜으로 하셔도 되고. 음. 자, 이렇게 삐뚤삐뚤 나뭇가지 엮은 것처럼. 음. 자, 이렇게 하고 제일 초보자가 하기 쉬운 거는 이렇게 해서 휴지로 찍는 기법입니다. 어, 딱 잡고. 그래서 이럴 때 팔레트 청소 안 한 게 좋을 수도 있어요. 어, 너무 뻑뻑하네. 자, 이렇게 딱 하고 어, 찍어요. 여기. 열매, 어, 열매라기보다 그냥 전구가 매달린 것처럼. 진하면 나는 진한 게 좋으면 그대로 남기시고요. 나는 좀 연하게 했으면 좋겠다 하면 이렇게 찍어내시면 됩니다. 자, 파랑으로 했으면 자, 붓 씻지 말고 그대로 보라 이어가면 됩니다. 그래서 붓을 씻는 시간도 줄여주고, 자, 이렇게 사이사이 이렇게 끊어지려고 하는데 하나씩 이런 식으로 동그랗게 전구만 다리셔도. 그래서 제가 지금 회색 펜이어서요. 그냥 전구도 은은하고 그냥 뭉게뭉게 이렇게 하고 그대로 물 찍어서 하고 신경 쓰지 않기. 얘 어떻게 되나 막 건드리면 안 됩니다. 그냥 놔두놓으면 저렇게 돼요. 음. 그래서 여기 사이즈가 작으면 작은 대로 예쁘게 하지 말고 일부러 흰 색깔 남겨주기 하고 또 물 딱 찍어서 그냥 물 떨어뜨리고 모른 척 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 뭐 다섯 장 해도 되고 네 장 해도 되고 일부러 흰 부분 남겨보기 하고 요 옆에 진한 거
음, 음,
외곽에 음.
음,
그냥 아무 색깔 써도 돼요. 또 다 똑같아요. 그럼 여기도 볼록볼록 하다가 번져도 됩니다.
음, 음,
그냥 이렇게 일부러 흰 부분 남기기.
음,
그래서 내가 이제 정합니다. 밑에서 위로 할 건지 균형 따라 보이는 거 따라서.
음, 음,
음.
뒤에 숨어 있는 거.
음,
이래 하고 살짝 진한.
사진에는 없는 겁니까?
요거 요 꽃은 있어요.
음.
꽃 그림은 아까 저 큰 에이포 용지 그림에 이렇게.
안 찍어냅니까?
어, 얘는 안 찍어내요. 오늘 이렇게 해서 그냥 물만 이렇게.
음, 음,
그러니까 물 많이 있을 때 떨어뜨리면 번지는데요.
음.
잘 안 번지면 나중에 이렇게 번지게 해도 됩니다. 음. 뭐 찍고 내, 찍어 하, 하시고 싶으면 찍으셔도 되고. 음, 이렇게 놓고 그다음 이 색 그대로 주황에다가 올리브 그린을 섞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좀 톤 다운된 색이 나와요. 섬세하게 하나하나씩 그리셔도 되고요. 아니면 아까처럼 터치로 음,
아, 해파리.
음.
하셔도 됩니다. 한 번에 터치하다가 내가 실수할 것 같으면 그냥 하나씩 하나씩 다 그리셔도 돼요. 그래서 거의 음, 음, 이렇게 놓고 물자국을 안으로 모이게 하든 바깥으로 모이게 하든 그건 본인 자유.
아, 이거를 이렇게 하는구나. 음, 음,
음. 요런데 풍성하다가 끝으로 갈수록 살짝
음,
그냥 점 찍듯이. 그리고 이쪽으로 올수록 또 색깔 연해졌잖아요.
음, 음, 음,
그럼 또 크기 변화 주면서 사이사이. 지금 색깔 한 개 썼는데 계속 음, 여러 색이 계속 나오죠.
음, 음, 음,
그냥 연해지면 연해지는 대로. 이렇게 가다가 번진다. 다 해서 번졌다. 그럼 번지는 대로 두셔도 되고.
음,
그냥 점 찍듯이 서로서로 모아주면 됩니다.
실이,
음,
실수를 더 잘 붙이더라.
음, 요 정도만. 음, 요, 요 정도?
음, 그러니까.
음. 이렇게 하고 나면 이제 요 색깔에다가
꽃 색깔은 뭐, 뭐, 이거, 다른 색은 뭐 없습니까?
그 아무 색깔이나 본인이 하고 싶은, 네네.
아, 해도 돼요. 어.
근데 지금 제가 여기 브라운 계열이라서 같은 따뜻한 계열로 그냥 했어요.
음.
초록도 튀지 않게 올리브 그린으로.
여러 가지 색깔, 뭐, 파란색 해도 되겠네.
음, 음. 그다음에, 음, 그래서
되겠네. 그럼 파란색 그런 사람 아무도 안 봤다.
아니, 글자가 안 될 거야.
메리 크리스마스. 음,
이렇게 넣고요. 그 다음에
음.
정상.
꽃이 너무 예쁘다.
딱 물기 빼고요. 저걸 좀 닦아내면 돼요.
이렇게. 깔끔하기.
음. 그러니까 글자가 커져, 좀 크게 하면 더 좋겠죠. 음.